안녕하십니까. 서초구의회 의장 김안숙입니다. 2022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번 구민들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기 위해서 그동안 의정 생활을 해왔던 부분에 있어서 서초사랑 나의 꿈에 대한 책을 집필하게 되었습니다. 출판 기념회는 2월 12일 오후 2시부터 5시까지 엘루체 컨벤션에서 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관심과 그리고 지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서초사랑 화이팅!
나의 꿈 화이팅! 예, 서초구에서 이제 또 와서 여러 가지 의정 활동을 했던 부분들, 그리고 하고자 하는 이제 그런 정책들, 해왔던 정책도 앞으로 해야 할 미래의 이제 그 비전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책에다가 기록을 해서 우리 구민들한테 알려주면 더 좋겠다라는 취지에서 제가 또 책을 쓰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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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사실 서초구에서 태어났고 서초구 주민이긴 하지만 이 책 덕분에 서초구의 약간 자랑을 많이 알게 됐거든요.
네. 아, <laughs> 그러셨구나.
그래서 의원님이 생각하시는 서초구의 제일 큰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책에서도 이제 거론됐지만은 다른 데 비해서는 그래도 이제 부유하다, 잘 사는 지역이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자부심이 있는 이런 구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가장 이제 화두가 되는 것은 이제 부동산 정책, 재건축 문제에 관련해서 조금 이제 지나면 그런 문제들도 이제 잘 해결되리라 생각합니다.
네. 네. 이번에 이제 출판 기념회도 준비를 하고 계신데 이번 출판 기념회만의 특징이 있을까요?
제가 이제 그동안에 이제 의정 생활을 초선 그리고 재선, 3선에 이제 걸쳐서 하다 보니까 의정 활동을 토대로 했던 것들, 비전들이라든가 해야 될 일들, 그리고 의원들이 하고 있는 일들이 책을 통해서 간단하게나마 다 많은 내용을 거기에 거론하기는 뭐하지만 의정 활동이란, 그리고 의원들이 활동하고 있는 일이라는 것들, 그리고 해왔던 일들, 그리고 서초에서 앞으로의 비전이라든가 그리고 미래에 해야 될 일들이 있다라는 것들을 좀 알리고 싶은 취지에서 또 책을 썼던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하셨던 활동 중에서 제일 기억에 남는 활동이 있으실까요?
가장 잘했던 건 봉사활동을 제가 제일 잘했던 거라고 생각합니다. 의원이 되기 전부터는 이제 서울 성모병원에서도 한 15년 동안을 이제 어린이를 위해서, 그다음에 희귀병을 앓고 있는 그런 아이들을 위해서 이제 해왔었고, 의원이 되면서도 한국여성정치연맹이라는 서초지회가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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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성들이 이제 활동하는 우리 지회 이제 회원들과 함께 같이 봉사를 꾸준히 해왔었습니다.
네.
그래서 뭐 배식 봉사라든가 어르신들 방배 복지관이라든가 이런 데 이제 가서 해왔고, 또 이제 경로당이라든가 이런 데 가서 청소라든가 그리고 또 공연 이런 걸 했는데, 이제 지금은 이제 또 코로나가 돼가지고 한 2년 동안은 방역 봉사로 경로당이라든가 어린이 놀이터, 그 승강장 이런 데를 계속 해왔었습니다.
아, 네. 네네네. 네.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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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그런 봉사가 이제 가장 해왔던 것, 그리고 이제 또 의정 활동을 하면서 했던 것은 기본적으로 의정 활동에 충실했던 것.
음, 네. 네. 음,
제가 이제 그동안에는 좀 아픔이 있었었거든요.
네네.
좀 아이가 이제 백혈병으로 이제 아팠었는데, 의정 활동하기 전부터 한 4살부터 아팠었던 기억이 났는데, 한 지금 4년 됐는데 이제 하늘나라를 갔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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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제 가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한 번도 누구한테 내색을 않고, 애기가 아픈데 뭐 이런 의정 활동을 하느냐 이런 말을 들을까봐 한 번도 그런 거는 내색을 않고, 또 의정 활동에도 소홀하지 않고 내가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 하다 보니까 국민들이 이제 지금 이 자리에 의장까지 하게 된.
네, 책에서 읽었어요. 진짜. 음, 네. 네. 의장 활동이라는 게 좀 생소할 수 있는데 어떤 거를 좀 말하는 걸까요?
네. 주로 이제 의정 활동이라 하면은 국민들이 뽑아주는 선출된 이제 의원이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국민을 대변하고 또 국민의 이제 편의를 위해서 어떠한 민원이 되면 그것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서 의원이 중개 역할도 하고 또 그것에 대해서 해결점을 찾는 그러한 것이 이제 의정 활동의 그 민원을 해결하는 것이고, 그 조례라는 게 있습니다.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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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 네. 네.
예를 들어서 학교 밖 청소년에 관련된 조례를 냈다.
네.
학생들이 학교를 중단하고 또 이제 어떤 사춘기 때 어떤 또 잘못돼서 이탈하는 이제 이런 학생들이 꽤 많습니다.
네. 네. 음,
그런 학생들이 잘 될 수 있도록 인도하고 교육 프로그램을 또 지원을 해서 그 학생들이 장래에 좋은 길을 갈 수 있도록 인도하는 지원 조례가 있거든요.
음, 네. 네. 아, 네네.
그런 거라든가 이제 또 이제 우리가 지금 재난 기금을 마련해서 소상공인들이라든가 도울 수 있는 그런 조례가 근거가 돼야 의회에서 구 예산으로 지원할 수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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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국민들이 이제 실질적으로 필요하고 또 거기에 맞게끔 돼야만이 그 근거에 입각해서 지원이 되는 조례를 만드는 것이 의원들의 목표예요.
네.
그래서 의원들은 정말 한시도 쉴 새 없이 국민을 위해서 그리고 또 우리 지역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기관입니다.
어, 네. 네. 그러니까 막무가내 민원들도 많겠네요.
많습니다. 사무실에서 이제 이렇게 있으면 일정표를 다 잡아서 오늘 민원이 오시겠다 이렇게 적어놨는데 그러지 않고 막 오셔요.
네.
그래서 제가 목요일 날은 민원의 날 이렇게 정해놨는데도 불구하고 또 이제 예고 없이 또 이제 찾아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네네네네.
그러나 저는 이제 제가 슬로건이 소통과 화합으로 국민이 행복한 열린 의회를 만들어놨어요.
네.
항상 열려있고 누구든지 찾아와서 뭐 대기를 해도 할 수 있게끔 하고, 또 민원이 안 되는 것은 안 된다고 하고 되는 것은 정말 주민의 편에 서서 할 수 있도록 민원이 해결이 잘 되면 굉장히 뿌듯하고 이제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네. 네. 원래 정치가 꿈이셨나요?
제가 원래는 정치에 꿈이 없어요.
네.
제가 좀 일찍 올라왔어요. 서울에 동생들을 데리고 이제 뭐 제가 장녀고 내 밑에 이제 장남이 있었거든요.
네. 네.
그 5.18 민주화라고 이제 지금은 이제 하는데, 그때 당시 동생이 광주를 이제 올라오게 됐어요.
네.
농번기 때.
네.
그러다가 이제 머리를 그 햇불 시위 때 다쳐서 내려가가지고 3개월 만에 이제 사망을 한 그런 사건이 있었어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서울에 와서 보니까 저도 젊은 혈기에 학군이 좋다는 거 해서 서초로 왔거든요.
네. 네, 네, 네.
이제 그때 내가 어떻게 그 생각을 했는지, 그때 당시는 정말 이제 시골에 이렇게 올라오는 게 어려웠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그래 이제 동생들을 시골에서 오면서 공부는 내가 가르쳐야 된다.
아, 네, 네, 네. 네.
자취생활 하면서 하던 차에 동생이 이제 그렇게 되던 바람에 내 발로 찾아가지고 서초갑 지역위원회가 있어요.
네. 네. 네.
더불어민주당.
네.
그 당시는 새천년 민주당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96년인가 김대중 대통령 이제 한참 대통령 선거에 나오실 때 막 거론이 되실 때 나도 일조를 해야 되겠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당에 들어가서 제가 일을 했어요. 뭐 심부름 하면서 그 무렵에 이제 결혼을 하다 보니까 한 턱을 쉬었어요.
네. 네. 네.
쉬고 그 다음에 제가 2007년에 다시 또 이제 당 생활을 하면서 여성위원장을 맡게 돼요.
네.
그리고 난 다음에 2010년에는 아무 생각도 없었는데 저기가 된 거예요.
네.
여성전략공천이. 이제 여성위원장하고 공로가 있다 해가지고 그때 다득표했고, 두 번째는 자연적으로도 다득표했고, 삼선에도 이게 무난히 저는 이제 행운의 자리에 이제 지금까지 의장까지 하게 돼서 그 모든 게 이제 주민들이 또 뽑아주셔가지고 봉사의 달인, 봉사를 제가 많이 했다는 거 그것밖에 없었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제가 이게 의원이 되면 봉사의 마인드로 주민을 섬기겠다.
네, 네, 네. 네.
이제 이러한 취지로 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또 하나 추가하면 아까 들으면서 느낀 게 직접 찾아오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은지 몰랐거든요.
많으셔요. 예.
그리고 보통은 목요일만 민원을 받는다 하면 사실 그 외에는 안 받으셔도 되는데 그래도 그 다른 날에 오셔도 되게 오픈 마인드로.
제가 아침부터 와 있어요. 어쩔 때는 하시다가 안 되는 것들이 더 많겠죠. 그러다 보면 그러한 민원들이 이제 많이 줄 서서 오셔요.
네네네.
그러면 이제 되는 것도 있지만 또 조언도 해드리고 또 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있고 법적으로 문제가 되면 또 안 되는 것도 있다라고 설명을 해드리면 해결되면 너무 좋은데 이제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도 설명을 하면.
네. 네. 네.
인터뷰 끝내기 전 마지막으로 사실 저도 어렸을 때부터 강한 여자가 되고 싶다, 정치인이 되고 싶다라는 꿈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뭔가 저 같은 정치인이 되고 싶은 여성분들이 되게 많은데 그런 분들에게 한마디 가능할까요?
아, 그러셨. 네.
네.
가장 중요한 거는 항상 준비를 해야 된다.
네.
정치인이 되고자 하면 그 어느 정당에 그래도 가입이 돼야 돼요.
네.
그리고 정당에 어느 기여도가 어느 정도 있어야 됩니다.
네네네.
그래서 요즘에는 참 좋아요. 그 교육도 있고요.
네네네.
당 교육도 있고 정치인이 되고자 하는 어떤 아카데미 교육도 있고 해요.
오. 네.
그래서 그런 꿈을 가져야만이 돼요.
네.
어디서 낙하산처럼 내가 정치인이 되겠다 해도 이미 늦어요.
네. 네.
그러나 미리서 내가 정치인이 되고 살려면 어느 소속에 가입이 돼서 교육도 받고 거기에 정보도 많이 얻고 또 그 꿈을 펼치려면 연대가 돼 있어야 되더라고요.
네. 네. 네.
이렇게 그 관계들, 지역 활동을 꾸준히 해야 알려야 되더라고요.
네.
정치 하시는 분들이 현명하고 훌륭하신 분들이 너무 많잖아요.
네. 네네네.
정책적인 면 공부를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거라 생각해요.
네.
그 지금 서초구의 문제와 이제 미래에 관련돼서 앞으로의 이제 어떤 정책이 문제점들을 해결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것들이 중심적으로 이렇게 했는데요.
네. 네. 네네네.
저도 이제 서초구에서 이제 겪고 있는 문제들 이런 것들이 잘 해결될 수 있도록 서로가 또 노력하면은 잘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네네. 네. 의장님에 대해서도 잘 알 수 있지만 지금 사실 재건축으로 제일 핫한 동네잖아요.
<laughs> 예.
그래서 정말 많은 국민들이 또 관심을 가지는 동네인 만큼 이 도시의 약간 역사부터 지금의 문제점, 장점 이런 게 너무 잘 정리돼 있어서 그냥 일반 사람들도 되게 읽었을 때 도움이 되게 많이 될 만한 책인 것 같습니다.
네네네. 그러니까요. 읽어보면 이제 <laughs> 알고 더 사랑할 수 있는 또 발전됐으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 이거 강연회 아까 언제라고요?
<laughs> 2월 12일 2시.
2월 12일. 네.
그래서 이게 소박한 책이지만 그래도 이렇게 좀 잘 봐주시고 저 역시도 앞으로 또 큰 꿈을 좀 가지고 좀 일하고 싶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더욱더 봉사하는 마음으로 잘할 수 있도록 <laughs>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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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서초사랑 화이팅!
나의 꿈 화이팅!